아노미 혹시 제 cam 봐줄 수 있나요?
카메라 캠이요? 네, 봐줄게, 봐줄게.
중계 중계 cam. 그거 봐주세요.
네, 계속 보고 있어요.
오 뭐야?
Nice.
그, 그냥 상태 뒤집.
하나, 있- 하나 있다, 왼쪽에. Cam 왼쪽에서 보이진 않는데 왼쪽 소리가 나요.
Bomb has been located.
카메라 있어요.
기억자 하나, 기억자 하나.
펄스다, 이거 펄스다, 펄스, 펄스 온다, 펄스 온다. Cam에.
기억자 하나, 기억자 하나. 오른쪽에.
Ping 찍을게요, 그냥.
네.
찍었어요, ping 찍었어요. 펄스. 펄스 그대로.
여기 있다. 엎드렸어. 네, 이동 중.
와 개꿀.
Nice.
Nice nice cam. Nice 브리핑.
이런. 기억자 하나, 기억자 하나, 기억자 하나.
어! 미라골 깼고.
아, 기억자 드론 타고 왔어야 되네. 시간 사십 초. 됐어요. 눌러야 돼요.